당신은 지금 누구의 인생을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 질문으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당신은 지금 누구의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당신 자신의 인생입니까? 아니면 옆집 김 씨의 인생입니까? 아파트 같은 동에 사는 박 씨의 인생입니까? 아니면 텔레비전 속 누군가의 인생입니까? 이웃집 할머니는 자식들이 매주 찾아온다던데 우리 애들은 명절에도 바쁘다고 하네. 같이 퇴직한 친구는 연금이 나보다 오십만 원이나 많다던데 옆집은 손주가 벌써 셋인데 우리 애들은 아직도 결혼 생각이 없다니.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우리가 평생을 살아오면서 가장 많이 했던, 그리고 가장 불행의 근원이 되었던 그 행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바로 비교입니다. 우리는 언제부터 비교하기 시작했을까요? 생각해 보십시오. 초등학교 때 성적표를 받아들고 집에 가는 길. 어머니가 제일 먼저 물으셨던 게 뭐였습니까? 넌 몇 등 했니? 중학교, 고등학교를 거쳐 대학 입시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비교당했습니다. 옆집 철수는 서울대 갔는데, 내 사촌 동생은 대기업 들어갔다던데, 같이 다니던 영희는 의사랑 결혼했다지. 그렇게 우리는 평생을 남과 비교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육십 년, 칠십 년을 그렇게 살아오고 나니 어떻습니까? 행복하십니까? 만족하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비교하고 계십니까? 저는 지난주에 경로당에 다녀왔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한 할머니의 이야기가 오늘까지도 제 가슴을 아프게 합니다. 올해 일흔다섯이신 그 할머니는 경로당 구석 자리에 혼자 앉아 계셨습니다. 다른 어르신들은 화투를 치고 웃고 떠들고 있는데 그분만 혼자 창밖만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제가 다가가 물었습니다. 할머니, 왜 혼자 계세요? 같이 놀지 않으시고요? 그분이 쓸쓸하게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저 사람들은 다들 자식들이 잘 사니까 이야기할 것도 많고 신이 나지. 나는 자식 이야기하면 창피해서 끼지도 못해. 가슴이 아팠습니다. 자식이 없어서 아닙니다. 아드님 둘에 딸 하나, 세 남매를 키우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남의 자식과 비교하니까. 경로당 다른 어르신들의 자식들이 더 성공한 것 같으니까. 그래서 당신의 인생이, 당신이 키운 자식들이 부끄러운 겁니다. 여러분, 이게 정상입니까? 비교는 감사를 잊게 만듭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에게 건강이 있습니까? 아침에 두 발로 일어나 화장실을 갈 수 있습니까? 밥을 먹을 수 있고 산책을 할 수 있습니까? 그것만으로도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하지만 우리는 그것에 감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옆에 있는 누군가는 더 건강해 보이니까요. 김 씨는 나이가 나보다 많은데도 등산을 다닌다던데. 당신은 산책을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야 할 판에 등산하는 남과 비교하며 불행해집니다. 제가 아는 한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공원을 산책하십니다. 천천히 지팡이를 짚으며 걷습니다. 어느 날 제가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지팡이 짚고 걸으시니 불편하시겠어요? 그분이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불편하긴요. 내가 이렇게라도 걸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고마운데. 저기 병원 입원해 계신 친구들 보면 나는 매일이 감사하지. 보십시오. 같은 상황을 두고 어떤 사람은 등산하는 사람과 비교하며 불행해하고 어떤 사람은 병원에 누운 사람을 떠올리며 감사해합니다. 차이가 뭡니까? 비교의 방향입니다. 비교는 관계를 파괴합니다. 더 큰 문제는 비교가 관계를 망친다는 겁니다. 부부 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옆집 영감은 부인한테 잘한다던데 당신은. 옆집 할멈은 요리를 잘한다던데 당신은. 오십 년, 육십 년을 함께 살아온 배우자를 남과 비교합니다. 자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사촌 형은 집도 사고 차도 바꿨다던데 넌. 친구 딸은 명절 때마다 용돈을 많이 준다던데 넌. 그렇게 비교하면 어떻게 됩니까? 자식은 죄책감을 느낍니다. 부담을 느낍니다. 그리고 점점 멀어집니다. 왜냐하면 부모님께 갈 때마다 비교당하는 게 싫으니까요. 제가 상담했던 한 사십 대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께 효도하고 싶어요. 정말로요. 근데 어머니 뵈러 갈 때마다 사촌 형하고 비교하세요. 난 왜 형만큼 못 버냐고. 형은 부모님께 얼마를 드리는데 난 왜 이것밖에 못 주냐고. 차라리 안 가는 게 속 편해요.
여러분, 이게 우리가 원하는 겁니까? 우리가 평생 키운 자식들이 우리를 피하게 만드는 게 우리가 원하는 노년입니까? 습관이 되어버린 비교. 우리는 왜 이렇게 비교를 멈추지 못할까요? 첫째, 습관입니다. 육십 년, 칠십 년을 비교하며 살아왔습니다. 그게 익숙합니다. 그게 자연스럽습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이 들면 할 일이 없잖아. 그러니 이것저것 비교도 하게 되고. 아닙니다. 할 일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할 일을 찾지 않기 때문입니다. 불안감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불안감입니다. 내가 잘 살고 있는 걸까? 내 인생이 의미 있었을까? 난 뭘 이루고 살았지? 이런 불안감이 우리를 비교하게 만듭니다. 남과 비교해서 내가 나은 점을 찾으면 안심이 됩니다. 반대로 남보다 못한 점을 발견하면 불안해집니다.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의 인생의 가치가 남과의 비교로 결정됩니까? 당신이 살아온 세월이, 당신이 흘린 땀과 눈물이, 당신이 사랑한 사람들이 남과의 비교로 평가받아야 합니까? 첫째, 당신만의 이야기에 집중하십시오. 경상도 어느 시골 마을에 사시는 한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올해 일흔여덟이신 그분은 평생 농사를 지으셨습니다. 자식 셋을 키우느라 고생하셨습니다. 큰아들은 서울에서 식당을 합니다. 둘째 딸은 부산에서 미용실을 합니다. 막내 아들은 대구에서 택시 기사를 합니다. 겉보기엔 평범합니다. 아니, 어쩌면 남들보다 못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할아버지는 늘 웃으십니다. 제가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자식들이 큰 성공을 한 건 아닌데 어떻게 그렇게 만족하며 사세요? 할아버지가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성공. 내 자식들이 성공 안 했어. 큰애는 식당 장사가 잘 돼서 애들 대학까지 보냈고, 둘째는 미용실이 소문나서 손님이 줄을 서고, 막내는 택시 모범기 사상을 받았는데, 이게 성공이 아니고 뭔가. 다들 성실하게 자기 일하면서 가족 먹여 살리고 있는데, 그게 바로 성공 아닌가? 보셨습니까? 할아버지는 자식들을 남의 자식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대신 자식들의 삶 자체를 봅니다. 성실하게 살고 있는가? 가족을 사랑하는가? 행복한가? 그게 전부입니다. 둘째, 감사 일기를 쓰십시오. 너무 진부하다고요? 식상하다고요?
하지만 효과가 있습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세 가지만 적어 보십시오. 오늘 감사했던 것 세 가지. 오늘 날씨가 좋아서 산책하기 좋았다. 오늘 둘째 딸에게서 전화가 왔다. 오늘 저녁 된장찌개가 맛있었다. 이런 사소한 것들입니다. 처음엔 억지로 쓰게 될 겁니다. 하지만 한 달, 두 달 지나면 달라집니다. 당신의 눈이 달라집니다. 남과 비교하던 눈이 감사할 것을 찾는 눈으로 바뀝니다. 셋째, 나만의 즐거움을 찾으십시오. 여러분, 요즘 뭐 하면서 즐거우십니까? 별로 즐거운 게 없는데. 이렇게 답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럼 제가 묻겠습니다. 젊었을 때는 뭐가 즐거웠습니까? 어떤 걸 하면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까? 그걸 다시 시작하십시오. 책 읽기를 좋아하셨으면 도서관을 가십시오. 그림 그리기를 좋아하셨으면 화방에서 물감을 사십시오. 노래를 좋아하셨으면 합창단에 가입하십시오. 나이가 몇인데 이제 와서 이런 말씀 하지 마십시오. 나이가 많아서가 아닙니다. 용기가 없어서입니다. 서울 종로에 사시는 여든한 살 할머니가 있습니다. 일흔다섯에 처음 스마트폰을 배우셨습니다. 처음엔 자판도 못 누르셨습니다. 손가락이 굵어서 엉뚱한 글자만 눌러졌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제 그 할머니는 유튜브로 요리 영상을 보고 카카오톡으로 손주들과 영상통화를 하고 심지어 인스타그램에 당신이 키운 화분 사진을 올리십니다. 제가 물었습니다. 할머니, 힘들지 않으셨어요? 할머니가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힘들지. 근데 재밌어. 새로운 걸 배우는 게 이렇게 신나는 줄 몰랐어. 나는 나를 남이랑 비교 안 해. 그냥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나아졌으면 됐지. 여러분, 들으셨습니까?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나아졌으면 됐지. 이게 답입니다. 오부 비교 없는 삶의 아름다움. 비교를 멈추면 관계가 회복됩니다. 전라도 광주에 사시는 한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그 할머니는 평생 아들을 남과 비교하며 사셨습니다. 옆집 아들은 의사인데 우리 애는, 친구 아들은 서울에 집이 있는데 우리 애는. 아들은 점점 어머니를 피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오던 게 두 달에 한 번이 되고 두 달에 한 번이 명절에만 오는 식이 됐습니다. 할머니는 외로웠습니다. 그래서 더 비교했습니다. 친구 아들은 주말마다 온다던데. 악순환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할머니가 쓰러지셨습니다. 크게 아프신 건 아니었지만 일주일 정도 입원하셨습니다. 아들이 매일 병원에 왔습니다. 회사 끝나고 와서 밤새 간호했습니다. 그때 할머니가 깨달으셨습니다. 내 아들이 효자구나. 내가 그동안 남의 아들만 보느라 내 아들을 제대로 못 봤구나. 퇴원하신 후 할머니는 달라지셨습니다. 아들이 오면 더 이상 비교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와줘서 고맙다. 바쁜데 시간 내줘서 고맙다. 아들이 달라졌습니다. 한 달에 한 번만 오던 아들이 일주일에 한 번 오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어머니께 가는 게 더 이상 부담스럽지 않으니까요. 비교를 멈추면 진짜 행복이 보입니다. 인천에 사시는 일흔다섯 할아버지가 있습니다. 그분은 평생 공무원을 하셨습니다. 퇴직금도 별로 없고 연금도 많지 않습니다. 같이 일했던 동료들은 대기업에 재취업했습니다. 어떤 이는 사업을 해서 큰 돈을 벌었습니다. 처음엔 할아버지도 비교했습니다. 나도 재취업할 걸. 나도 사업에 도전할 걸. 하지만 어느 날 할아버지는 생각을 바꾸셨습니다. 나는 내 삶을 산다. 지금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도서관에 가십니다. 책을 읽으시고 글을 쓰시고 사람들을 만나십니다. 돈은 많지 않지만 행복합니다. 제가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친구들이 돈 많이 버는 거 부럽지 않으세요? 할아버지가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부러울 게 뭐 있어. 친구들은 돈은 많이 벌지만 매일 바빠서 책 한 권 못 읽는다고 해. 나는 원하는 책을 다 읽고, 원하는 글을 다 쓰고, 원하는 사람들을 다 만나는데. 이게 행복이지, 뭐가 행복이겠어. 당신이 살아온 세월. 여러분, 당신은 지금까지 몇 년을 살아오셨습니까? 육십 년, 칠십 년, 팔십 년. 그 긴 세월 동안 당신은 무엇을 했습니까? 자식을 키웠습니다. 밤낮으로 일했습니다. 가족을 지켰습니다. 시련을 이겨냈습니다. 당신의 그 세월이 남과의 비교로 평가받아야 합니까? 나는 남들보다 못 살았어.
이런 말씀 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당신의 인생을 최선을 다해 살았습니다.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남의 삶은 모릅니다. 우리는 남의 삶을 제대로 모릅니다. 겉으로 보기엔 행복해 보이는 사람도 집에 들어가면 눈물을 흘릴 수 있습니다. 돈이 많아 보이는 사람도 빚이 더 많을 수 있습니다. 자식이 잘나 보이는 사람도 그 자식과의 관계가 멀어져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남의 삶의 겉모습만 봅니다. 속은 모릅니다. 그런데 그 겉모습과 나의 전체를 비교합니다. 이게 공정한 비교입니까? 비교 대신 응원을. 강원도 춘천에 사시는 두 할머니가 있습니다. 같은 아파트에 사는 친구 사이입니다. 한 할머니는 자식이 서울에서 변호사를 합니다. 다른 할머니는 자식이 지역에서 작은 가게를 합니다. 처음엔 비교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작은 가게를 하는 자식을 둔 할머니가 말했습니다. 우리 애가 내 애만큼 돈을 많이 벌진 못해. 근데 말이야, 매일 나한테 전화해. 매일 걱정해줘. 그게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 그러자 변호사 아들을 둔 할머니가 말했습니다. 그게 좋겠어. 우리 애는 돈은 벌어다 주는데 바빠서 한 달에 한 번 보기도 힘들어. 내가 부럽다. 그날 이후 두 할머니는 서로를 비교하지 않게 됐습니다. 대신 서로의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서로를 응원하게 됐습니다. 오늘 하루만 비교하지 않기. 평생 해온 비교를 어떻게 하루아침에 멈춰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시작하십시오. 오늘 하루만, 딱 하루만 비교하지 않기. 오늘 하루만 남의 자식 이야기를 듣지 않기. 오늘 하루만 남의 연금이 얼마인지 묻지 않기. 오늘 하루만 남의 삶이 아닌 내 삶을 보기. 하루가 지나면 내일 또 하루만 더. 그렇게 하루하루 쌓이면 한 달이 됩니다. 한 달이 쌓이면 일 년이 됩니다. 매일 아침 다짐하기. 매일 아침 일어나서 거울을 보십시오. 그리고 당신 자신에게 말하십시오. 나는 오늘 나의 삶을 산다. 나는 오늘 남과 비교하지 않는다. 나는 오늘 감사한 것을 찾는다. 처음엔 어색할 겁니다. 하지만 계속 하십시오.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하는 말에는 더 큰 힘이 있습니다. 작은 성공 축하하기.
오늘 하루 비교하지 않고 살았습니까? 축하합니다. 자신에게 상을 주십시오. 좋아하는 음식을 드십시오. 좋아하는 프로그램을 보십시오. 공원을 산책하십시오. 이게 뭐라고 상을 줘? 아닙니다. 이게 큰 겁니다. 평생 해온 습관을 하루 끄는 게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돈보다 관계. 부산에 사시는 여든 살 할머니가 있습니다. 그 할머니는 재산이 많지 않습니다. 아파트 한 채가 전부입니다. 하지만 매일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자식들도 오고, 손주들도 오고, 친구들도 오고, 이웃들도 옵니다. 왜냐하면 할머니가 비교하지 않으시니까요. 누가 와도 반갑게 맞아주십니다. 누구의 삶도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주십니다. 그 할머니 집에는 늘 웃음소리가 들립니다. 이게 진짜 풍요입니다. 평온한 마음. 대구에 사시는 일흔여덟 할아버지가 있습니다. 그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명상을 하십니다. 삼십 분. 그냥 앉아서 호흡을 하십니다. 처음엔 온갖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옆집 영감은 뭐 하고 있을까? 친구는 손주가 또 생겼다던데. 하지만 계속하니 달라졌습니다. 생각이 고요해졌습니다. 마음이 평온해졌습니다. 제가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명상이 뭐가 좋으세요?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비교하는 생각이 안 들어. 그냥 지금 이 순간만 느껴져. 숨 쉬는 것, 바람 부는 것, 새 소리. 그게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 의미 있는 하루하루. 여러분, 행복한 노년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돈이 많은 것, 자식이 잘 된 것, 건강한 것. 물론 이것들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매일매일이 의미 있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였다고 느끼는 것. 그게 행복입니다. 그리고 그 행복은 남과의 비교에서 오지 않습니다. 내 삶 자체에서 옵니다. 구십 세 할머니의 편지. 제가 얼마 전에 한 통의 편지를 받았습니다. 경기도에 사시는 아흔 살 할머니로부터였습니다. 편지 내용을 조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젊었을 때 저는 늘 남과 비교하며 살았습니다. 내 남편은 왜 옆집 남편만큼 돈을 못 벌까? 내 자식들은 왜 친구 자식들만큼 공부를 못할까? 내 인생은 왜 남들보다 힘들까?
그렇게 평생을 불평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제 아흔이 되고 보니 깨달았습니다. 내 남편은 비록 돈을 많이 벌진 못했지만 오십 년을 나를 사랑해줬습니다. 내 자식들은 비록 대학을 좋은 데 가진 못했지만 모두 착하고 효도합니다. 내 인생은 비록 힘들었지만 그만큼 강하게 만들어줬습니다. 이제 와서 보니 비교할 게 하나도 없더군요. 내 삶은 그냥 내 삶이었고 그 삶은 그 자체로 소중했습니다. 젊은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흔이 돼서 깨달을 걸 왜 그때는 몰랐을까? 비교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삶을 사십시오. 그게 행복입니다. 우리에게 남은 시간. 여러분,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될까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그 소중한 시간을 남과 비교하며 불행하게 보내시겠습니까? 아니면 당신의 삶을 있는 그대로 즐기며 보내시겠습니까? 선택은 당신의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변화는 언제 시작됩니까? 내일부터, 다음 주부터, 새해부터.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비교를 멈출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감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당신의 삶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비교는 불행을 만듭니다. 남과 비교하면 할수록 당신은 불행해집니다. 왜냐하면 항상 나보다 나은 사람이 있으니까요. 둘째, 당신의 삶은 그 자체로 의미가 있습니다. 당신이 살아온 세월, 당신이 사랑한 사람들, 당신이 이룬 것들, 그 모든 것이 소중합니다. 남과의 비교로 평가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셋째, 행복은 내 안에 있습니다. 행복은 남보다 많이 가진 데서 오지 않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는 데서 옵니다. 넷째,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십시오. 비교를 멈추는 건 거창한 결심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오늘 하루만, 딱 오늘 하루만 비교하지 않고 살아보십시오. 그렇게 하루하루 쌓이면 당신의 삶이 달라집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평생을 가족을 위해 살았습니다. 힘든 시절을 견뎌냈습니다. 자식을 키웠습니다. 사회를 위해 일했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는 당신 자신을 위해 사십시오. 남의 눈치 보지 마시고, 남과 비교하지 마시고, 그냥 당신이 좋아하는 것을 하시고, 당신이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만나시고, 당신이 가고 싶은 곳을 가십시오. 그게 당신이 받아 마땅한 삶입니다. 당신은 지금 누구의 인생을 살고 계십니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이제는 답이 다르길 바랍니다. 나는 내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나는 비교하지 않습니다. 나는 감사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이렇게 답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비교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삶을 사십시오. 당신은 그 자체로 충분히 소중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